어, 가을 잘 보내고 계실까요? 요즘에 이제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굉장히 크다 보니까 또 특히 몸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은 때예요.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저희가 꾸준히 옷 얘기를 드렸다 보니까 좀 색다르게 다른 얘기도 한번 드려보는 게 어떨까 싶어서 영상을 켜게 됐는데요. 바로 안경 얘기를 한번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갑자기 웬 안경이지? 라고 좀 뜬금없을 수도 있긴 한데 사실 안경만큼 전체 분위기를 바꿔줄 수 있는 액세서리가 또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도 이제 제가 안경에 대해서 경험이 나름 있다고 생각을 해서 한번 얘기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네 가지 종류의 안경을 좀 돌려쓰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좀 차근차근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처음 접근한 방식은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눈이 뻑뻑한 느낌이 자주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일할 때만큼은 좀 그런 거를 이제 보완해줄 수 있는 안경을 한번 사봐야겠다 해서 이제 블루 라이트 안경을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좀 인기가 사그라들기는 했는데 당시에는 이제 티타늄 안경이라고 얇고 굉장히 가벼운 안경이 유행이었어요. 누가 써도 좀 괜찮은 느낌이고 저희가 어렸을 때 이제 한창 유행하던 그런 해리포터에 나온 동글동글한 안경의 느낌도 아니어서 저거 하나를 가지고 있으면은 부담 없이 어디서든 좀 일상에서 되게 괜찮게 사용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좀 사람 심리가 눈에 닿는다고 하면은 너무 또 저렴한 거는 살짝 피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중에서 몇 가지를 좀 고심해서 추리다가 로우로우라는 브랜드에서 알 아이 이백이라는 제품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십육만 구천 원이었는데 그 당시에 여기에 렌즈 넣고 이제 해서 한 십팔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막상 사니까 신기하기도 하고 또 재밌기도 해서 손이 정말 자주 가게 되더라고요. 처음에는 이제 안경을 쓴 제 모습이 좀 어색하기도 했지만 이게 또 적응이 되다 보니까 한동안은 정말 이것만 가장 주력으로 또 사용을 했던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이 티타늄 소재의 얇은 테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사람을 안 탄다는 게 장점인데요. 어, 누가 써도 괜찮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가볍다는 걸로는 이제 추천을 굉장히 드리고 싶고, 사실 단점이라고 하는 거는 막상 없긴 해서 디자인적인 면도 그렇고 여러 쓰임새적인 면에서도 참 여러모로 좀 태클을 어, 걸 게 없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이 점이 단점은 아니긴 한데요. 계속 쓰다 보니까 조금 지루한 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안경을 안 쓰다가 이제 썼을 때는 조금 인상도 변하는 재미가 있고 생소해서 자주 끼고 다녔었는데 임팩트가 이제 확실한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그때쯤에 좀 다른 제품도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소위 말해 좀 뿔테 안경이라고 할 수 있는 아넬형 제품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해서 막 이것저것 엄청 많이 봤었는데요. 종류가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안경을 좀 잘 아는 지인한테 어, 이런 종류로 좀 추천해주는 안경 없냐고 하니까 지인이 좀 귀찮았는지 어, 여기에 브랜드를 소개를 시켜줬는데요. 바로 모스콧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램토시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건 그래도 나름 꽤 고가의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지인이 이제 구해다 줘서 한 삼십만 원 정도에 이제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 제품이 좀 남성분들한테 인기가 많은 제품이다 보니까 딱 썼을 때 굉장히 볼드한 느낌도 강하고 블랙이라고 하지만 그런 무난한 느낌은 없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미지가 되게 확 바뀐다고 해야 될까요? 그리고 생각보다 이제 제품의 무게감이 좀 있어서 어, 장기간 끼게 되면은 콧눌림도 조금 있고 귀 쪽도 조금 아픈 느낌이 있어서 생각보다 자주 이제 쓰이는 제품은 아니더라고요. 어, 이렇게 얘기하면 좀 괜히 산 제품처럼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어, 일할 때 말고 오히려 좀 확실하게 쓰고 싶을 때 필요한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제품이 아무래도 좀 묵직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뭐 이미지를 좀 확 바꿀 때나 아니면 저희 이제 가끔씩 얼태기 올 때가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약간 괜히 얼굴이 좀 찌그러져 보이거나 <laughs> 이럴 때 요거 하나 써주시면은 뭔가 시각적으로 좀 교정이 되는 느낌도 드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중심을 딱 잡아주는 제품이다 보니까 합이 좀 맞는 느낌도 들고요. 그리고 안경 윗부분이 살짝 올라가 있어요. 콧대가 딱 부각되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분위기 전환용으로도 종종 쓰기 좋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데일리로는 추천드리진 않지만 확실히 쓰임새가 있는 제품이어서 마음에 들었던 제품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제 한동안 잠잠하게 쓰던 거를 이제 계속 쓰고 다니다가 꼭 필요, 필요도 없는데 이제 또 새로운 아이템이 또 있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이제 하금테라고 불리는 어, 안경에 이제 반만 금속 프레임이 달린 안경을 말하는데 이게 뭐랄까 좀 썼을 때 되게 차분한 느낌이 들어서 어, 좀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어디 놀러 가서 안경 매장 있으면 좀 들어가서 이제 써봤었는데 괜찮기도 했고 좀 그러니까 하나를 사야겠다는 생각이 좀 마음이 자리 잡은 것 같아요. 그때부터 좀 온갖 이유를 대면서 막 알아보다가 이 제품도 좀 지인 추천으로 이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제가 구매한 곳은 어, 언커먼 아이웨어라는 이제 브랜드에서 아론이라는 제품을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 모델은 현재는 품절이고 어, 바론이라는 제품으로 이제 재출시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은 이제 합정에 있는 매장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십육만 원에 렌즈까지 해서 이십만 원 아랫대로 이제 구매를 했던 것 같고, 얼굴형에 맞게 안경 피팅도 잘 해주시고 굉장히 친절하게 대해주셨던 기억이 남아있는데요. 이 안경을 보시면 딱 어떤 느낌이 드실까요? 그래서 저는 약간 이걸 썼을 때 우선 좀 꾸민 느낌이 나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방금 썼던 안경이랑은 좀 다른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괜히 약간 후드나 모자 쓰고 이 안경을 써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의 제품인데, 가끔씩 뭐 깔끔한 룩을 입거나 포멀하게 입을 때 이 제품을 써주면은 좀 코디에 따라서 중화가 되기도 하고 배가 되기도 하는 좀 쏠쏠하게 쓰기 좋은 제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가볍지는 않은데요. 코받침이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무겁다는 느낌은 조금 덜 했던 제품이고, 피팅을 이제 제대로 받았던 제품이어서 확실히 좀 착용을 했을 때 괜찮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막 장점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뭐 이제 안경을 사시면 주변 매장 같은 데 가셔서 어, 피팅을 좀 돈 주고 받으시면은 사람마다 또 귀 모양이나 이런 얼굴 형태가 다 달라서 확실히 착용하실 때 좋은 점이 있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점은 약간 범용성이 크지 않다는 점인데요. 저는 이 제품이 그냥 막 쓰기 좋은 제품이라기보다는 좀 꾸민 느낌이 나서 그런 점에서는 좀 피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좀 입문용으로 쓰시기보다는 집에 좀 여러 안경 제품이 있으신 분들이 추가로 하나를 더 구매를 하고 싶다고 하셨을 때 어, 구매를 하시면 좋은 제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좀 세 개의 아이템을 보여드렸는데 어, 이 정도면 좀 돌렸으면 되지 않을까, 필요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긴 했어요. 집 근처에 굉장히 유명한 안경 매장이 있는데 거기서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매장을 들어갔다가 어, 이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애쉬크로프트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이제 타르라는 모델명의 제품인데요. 칠만 구천 원에 이제 공식 홈페이지에서 판매를 했었는데 그때 세일을 받아서 한 오만 원대에 렌즈값까지 해서 한 팔만 원대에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뭔가 당연히 이제 뿔테 형식의 안경이라고 하면은 다른 컬러는 딱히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너무 사실 멋부린 느낌도 있고 자칫하면 어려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고민을 했는데 막상 써보니까 또 컬러가 괜찮아서 다른 것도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톨토이즈라는 호피 형식의 비슷한 패턴을 가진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요. 이제 레드랑 올리브 이렇게 두 컬러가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제 얼굴 톤에는 올리브 컬러가 잘 맞아서 이걸로 이제 구매를 한번 해봤고요. 거기서 이제 안경사 분께서 굉장히 친절하시기도 했었고 피팅도 굉장히 잘 해주셔서 기분 좋게 구매한 기억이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우선 아까 이제 모스콧 제품보다는 좀 더 가벼운 느낌의 제품인데요. 패턴이 있어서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 했는데 써보니까 그런 느낌이 덜 하더라고요. 블랙처럼 좀 너무 진하지 않다 보니까 오히려 코디를 할 때 잘 묻는 그런 느낌의 이제 제품이었고요. 그래서 그런지 최근에는 이 안경을 제일 자주 쓰는 이제 제품인데 또 사람이 되게 웃긴 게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좀 막 써도 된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다른 거는 그래도 좀 가격대가 이 제품보다 좀 높아서 조심스레 접근을 했다면 이거는 뭐 하나 더 사면 되지라는 생각이 들었던 제품이어서 오히려 더 편하게 이제 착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의 장점은 사실 저렴하다 이 점이 가장 크고, 그리고 컬러도 생각보다 많아서 좀 입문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단점은 뭐 찾으면 찾을 수 있겠지만 사실 가격이라는 메리트가 굉장히 커서 혹시라도 이런 안경류를 한번 사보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굉장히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워낙 이 시장이 이제 크고 굉장히 깊다 보니까 어, 한번 빠지다 보면 사실 끝도 없는 제품군 중에 하나인데요. 저는 이제 사실 그렇게까지 깊게 빠지고 싶진 않고 그냥 코디의 한 부분 아니면 액세서리 용도로만 이제 쓰는 부분이 크다 보니까 이 정도 스탠스로 접근을 하시면 좀 코디하시기 더 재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다음 영상도 또 다른 콘텐츠로 준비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고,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